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블루의 원인과 극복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벌써 코로나 시작된 지 꽤 됐고 코로나 블루라는 단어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많이 들어보신 얘기일 거예요. 그만큼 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 한편으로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조금 이야기하려는 부분만 짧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코로나 블루의 원인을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먼저 정화의 취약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카타르시스라고 이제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 카타르시스라는 말을 훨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정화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조금 그 스트레스의 수준을 좀 낮춰놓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스트레스가 생겨도 그거를 좀 극복해낼 수 있는, 참아낼 수 있는 그만큼의 능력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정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분노했을 상황에서 분노의 탱크가 이렇게 나한테 있다라고 한다면 분노의 탱크가 100까지 꽉 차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정화죠? 이거를 운동을 한다든지 해서 조금 이 게이지를 낮춰놓는 거죠. 그러면 이 게이지가 낮춰진 만큼 다른 분노가 들어왔을 때 잘 이겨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정화가 이렇게 중요한 것이고 좋을 수도 있지만요. 심리학에선 이 정화 자체를 심리치료나 심리상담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진짜 심리상담이나 심리치료는요, 이 분노의 탱크에서 게이지를 낮추는 게 아니고요. 이 분노의 탱크를 치워버리는 것을 심리상담이나 심리치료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코로나 블루 속에서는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내가 뭔가를 해소해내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정화가 취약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외적 자원의 취약함입니다. 힘들 때 누구를 만나서 이 불편함을 해소하시죠? 이 힘든 것들을 좀 덜어내죠? 네, 친구, 가족, 배우자, 아니면 반려동물이 이런 역할을 하기도 하죠. 바로 이것이 외적 자원이에요. 그런데 코로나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어떻게 됐죠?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굉장히 많이 제약이 되고 위축이 되고 그런 양상이 있다 보니까 이 외적 자원이 취약해진 거예요. 그런데 하필이면 나의 스트레스 원인은 가족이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가족들은 함께 만나고 계속해서 얼굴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 스트레스 원은 가깝게 있지만 자원은 취약해져 있으면 더 심한 심리적 불편감을 경험하겠죠. 바로 그게 두 번째 원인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습된 무력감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학습된 무력감, learned helplessness라고 심리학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용어죠. 이 셀리그만이라는 사람이 차폐 실험을 했어요. 개를 한 마리 두고요. 개한테 전기 충격을 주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개가 이렇게 펜스가 있고 폴짝 뛰어넘어가서 펜스 밖으로 도망칠 수가 있었어요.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던 거예요. 그럴 때는 개한테 전기 충격을 줘도요. 개가 펜스 밖으로 이렇게 폴짝 뛰어넘어가서 별로 전기 충격을 보는 걸 피할 수도 있고 영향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차폐했다. 무슨 말이에요? 도망갈 수 있는 공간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됐어요? 전기 충격을 주니까 처음에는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애를 쓰다가 피할 수가 없게 되니 웅크리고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전기 충격을 주는 대로 다 받으며 무기력해지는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이게 바로 학습된 무력감이고요. 이 학습된 무력감이 심해지면 우울로 연결이 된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있는 학습된 무력감은 뭐예요? 나는 열심히 마스크도 쓰고 다니고 나 백신도 맞았고 친구도 잘 안 만나고 열심히 코로나에 안 걸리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왜 이렇게 확진자 수는 계속 늘어날까요? 어떻게 해도 이 코로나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또 가을이 되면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다른 변이가 나와서 더 많은 코로나 환자가 나온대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치고 포기하게 되고 이러한 양상처럼 되기도 하죠. 그래서 코로나 블루의 극복 방법을 이야기하자면 먼저 기쁨과 즐거움의 영역을 넓혀가는 겁니다. 그런 것과 관련된 것 중에 여러분들이 취미활동 많이 하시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취미활동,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것. 한때는 영화관에 못 갈 때 어떻게 됐어요? OTT 프로그램들을 활용해서 영화를 집에서 보고, 그러면서 이제 큰 TV 같은 게 많이 팔리기도 했죠. 그럴 때 그러한 양상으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 맛있는 음식. 네, 한때 뭐가 유행했죠? 여러분들 달고나 집에서 열심히 저으셔서 달고나 라떼 만드시고 달고나 커피 만드시고 막 그런 양상도 있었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 노력을 해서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려고 애를 쓰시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을 찾아가는 방법들도 중요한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이제 제가 실상이 강의를 준비한 이유가 이거예요. 자신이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의 욕구 해소 방법을 활용하라라는 얘기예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잖아요. 뭘 제일 하고 싶습니까? 그럼 항상 하는 말이 이거예요. 해외여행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왜요? 해외여행을 못 간대요. 코로나 때문에. 그럼 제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럼 갑자기 코로나가 해소가 됐습니다. 그럼 여행 갈 수 있으세요? 그럼 대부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니요. 돈도 없고요. 여권도 없고요. 막 이런 얘기도 하게 돼요. 여권도 만료됐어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하는 건 뭐냐면, 그래요. 해외여행 가고 싶다라는 말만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돈을 모으시고, 그리고 해외여행책도 사고. 근데 보통은 어느 정도로 욕구 해소한다고 얘기를 해요? 내가 태국에 가고 싶어. 그럼 태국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 그러면은 그건 못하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맛있는 태국 음식을 하는 음식점에 가서 태국 음식을 먹자. 이런 식으로 대체하는 방식으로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할 수 있는 한 욕구를 진짜로 해소하자고요. 여러분들 당장 딱 끝났을 때 여행을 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세요. 돈을 모으시고요. 지금부터. 그리고 해외여행 책을 사서 가고 싶은 나라의 책을 사서 계획을 세워보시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요, 실제로 즐거움의 영역이 넓어지기도 하고 기쁨의 영역이 넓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저만 그럴까요? 네. 솔직히는 해외여행은요, 우리나라에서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가는 것까지의 즐거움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비행기 딱 타는 순간 네, 돈이 없어서 네, 이코노미 클래스에 타죠. 꽉 낑겨가요. 네. 그리고 내려서도 자유여행이 아닌 이상은 계속 끌려다녀요, 뭔가에. 그러면서 자꾸 물건 사라고 그런 양상도 생기고. 그래서 국내 여행이 차라리 편하려나? 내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제안하는 건 뭐예요? 갈 수 있도록, 진짜로 갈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거예요. 한 1년 정도 돈을 모으고 1년 정도 준비해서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시기도 하잖아요. 지금부터 준비하자고요. 지금부터 책을 사고. 네. 근데 이런 얘기예요. 1년 뒤에 안 끝나면요. 그러면 태국을 가고 싶으셨던 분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돈이 더 들어서 포기했던 게 어딜까요? 미국이요. 갑시다, 미국으로. 네. 이제 미국 여행 책으로 바꾸시고요. 돈도 1년 동안 더 모으시면 됩니다. 그런데도 안 끝나면요? 유럽으로 가자고요. 네. 사람들 항상 유럽 여행 꿈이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욕구를 해소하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의 욕구를 분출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에서 제한된 방식으로 욕구 해소를 해주는 것. 네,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외적 자원을 탐색하고 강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비대면 의사소통 방법 중에 줌 많이 쓰시죠. 네, 그것뿐이 아니라 뭐 웹엑스도 있고 웨일온도 있고 굉장히 많은 것들이 생겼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모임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저도 실제로 코로나 이후에 그렇게 해서 하고 있는 모임이 있거든요. 주기적으로. 없는 것보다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제 보이스톡 같은 경우만 쓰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요? 영상을 보면서, 네, 영상을 보면서 대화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용해서 여러분들이 활동을 증진시키는 거예요. 그냥 무기력하게 가만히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활동을 증진시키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즐기자는 거예요. 그것도. 여러분들 아마 이럴지도 몰라요. 코로나가 딱 끝나면 아, 그때가 좋았어. 재택근무하고 어디 안 나가도 되고 솔직히 안 만나고 싶은 사람 안 만나도 되고 꼭 이렇게 막 인사하러 다니고 그래야 되는데 그것도 없어졌어. 너무 좋았어. 그런데 아, 코로나가 끝나니까 다시 다 생겼어. 예. 여러분들 코로나가 생겼을 때 누릴 수 있는 것들도 있어요. 물론 제한되는 것들이 훨씬 더 많겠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누릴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에 더 관심에 집중을 하시고 그런 것들에 초점을 맞춰서 아, 내가 그 덕에 이걸 누리고 있지. 이런 것들을 자꾸 상기하시는 것도 훨씬 도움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무망감을 희망으로 바꾸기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제가 코로나가 처음 시작됐을 때부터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코로나가 시작되자마자 가장 먼저 검색을 해본 데이터가 뭐였는지 아세요? 전 세계가 팬데믹이 됐을 때 어느 정도 기간 만에 극복을 했는가를 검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페스트 아시죠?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하게 만든 이 페스트도요, 4년 안에 종식이 됐습니다. 지금은 의학기술도 훨씬 더 발전돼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한 4년 정도면 충분히 코로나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백신도 얼마나 빠르게 만들어냈죠, 우리들이. 물론 이제 빠르게 하다 보니 뭐 부작용이라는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한 단점도 생기긴 하죠. 그렇지만 긍정적인 부분들을 보자고요. 네, 한 4년 이내에 종식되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점차 점차 변이가 생기면서 뭐가 줄어들어요? 사망률이 줄어들고 있죠. 그러면 언젠간 이게 그냥 감기 정도의 수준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또 하나의 저의 희망은 뭐냐? 지금은 대증요법으로 치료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코로나 치료제를 먹는 게 아니라 기침을 하면 기침약을 먹고 콧물이 나면 콧물약을 먹고 이런 식으로 그와 유사한 약들을 먹으면서 지금은 치료를 하고 사람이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코로나 치료제가 없는 게 아니죠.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그게 있기는 해요. 그런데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쉽게 구매할 수도 없는 양이고, 양도 이제 많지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일상화될 정도까지 이제 많이 퍼지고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요? 계속해서 이제 제약회사에서 약을 만들고 나면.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그때는 사망률도 더 줄어들고요. 그냥 감기처럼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무망감을 희망으로 바꾼다는 거에 그냥 마구잡이로 막연한 그런 희망을 만들자는 의미는 아니에요. 근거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상담을 할 때도 요즘에는 근거 기반 치료라는 표현 쓰잖아요. 뭔가 과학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짧은 시간이지만 코로나 블루를 조금 더 극복해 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